우리 동네 진주텃밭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진주텃밭은 우리 동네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로컬푸드 협동조합입니다. 지역 농민은 정성을 다해 기른 먹거리를 환경을 위해 최소한의 포장을 하여 진주텃밭으로 가져와 직접 진열합니다. 이렇게 생산한 농산물에 담긴 정성과 가치를 알아주는 소비자는 보다 편리하게 신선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먹기 위해 진주텃밭을 이용합니다. 진주텃밭은 우리 지역의 건강한 먹거리를 매개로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만든 공동체입니다. 진주텃밭은 조합원과 함께 어떤 노력을 할까요? 진주텃밭은 조합원과 함께 환경농법교육, 농가교류, 먹거리와 환경교육을 하며 보다 나은 먹거리 공동체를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노력합니다. 또한 2020년 전체 매장을 지구를 배려하는 녹색 실천 매장으로 전환하고 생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연구와 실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진주텃밭은 지역사회에서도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매월 15일 매출의 일부는 나눔기금으로 적립해 지역사회 도움이 필요한 곳에 먹거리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합원 교육체험 프로그램, 절기 및 기념일 행사를 진행하며 생동감 넘치는 조합원들의 공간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진주텃밭 조합원들은 어떤 마음으로 함께할까요?
하나의 작물을 키울 때 자기 자식처럼 키우지 나는 내 물것 따로 소비자 따로 그렇게는 안 키우거든요. 그 중에서도 좋은 놈을 골라갖고 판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 농부들이 정성으로 키운 거니까 그냥 믿고 드셔도 됩니다. 거의 뭐 지네들이 알아서 크고 있죠. 자기가 자랄 수 있는 원래 생태적인 거, 저항력을 갖고 클 수 있게끔 사람들은 조금씩 도와주는 게 친환경이 아닐까. 친환경적인 거를 갖다가 텃밭은 굉장히 추구를 하고 있으니까 그 덕분에 저희들도 친환경 제품을 텃밭에 가서 판매를 한단 말이에요.
환경 먼저, 그리고 농민들을 믿고 농약을 많이 이렇게 안 치고 그런 모든 부분에 가지고 믿고 사 먹을 수 있는 곳, 또 생산자분에 가지고 설명돼 있고 무슨 농법으로 했고 생산자님 얼굴 모습까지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를 더 애착을 가지고 이용을 하고 있죠.
텃밭에서 식탁까지 함께하는 밥상 공동체예요. 진주 텃밭을 매개로 우리 지역의 농업을 좀 지켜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역의 농민들이 가장 건강하게 농사 지은 것들을 이제 우리 지역의 소비자들이 가장 신선하게 먹을 수 있도록 중간 매개 역할을 하는 걸 진주 텃밭이 계획을 잡고 있는 거예요. 진주 텃밭에서 농사 짓는 것들은 정말로 믿고 먹을 수 있어. 진주 텃밭이 하려고 하는 일은 내가 얼마든지 함께 할 수 있어. 가치 있는 일이야. 그런 공동체로 기억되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 지속가능한 농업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로컬푸드 협동조합. 건강한 삶을 위해 환경을 생각하는 녹색 실천 매장. 조합원과 함께 다양한 나눔 활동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사회적 기업. 진주텃밭을 이용하는 것은 우리 지역 농업을 지원하는 것이자 우리 지역 사회를 가꾸는 일이며 나의 소비를 더욱 가치 있게 합니다. 나와 우리를 더욱 빛나게 하는 우리 지역 공동체 진주텃밭. 진주텃밭과 함께 해주세요.